사사기 십일 장 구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 절, 십 절, 십일 절 이 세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이고요. 구 절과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네, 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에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오늘 사사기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사사기 십일 장을 보면서 십 장과 십일 장을 보면서 가끔 이제 성, 교회에서 넌센스 성경 퀴즈를 할 때 이 사람이 등장을 하죠. 한여름에도 꼭 옷을 기어코 입는 사람, 막 그렇게 해가지고 누군가요 하면은 입다라고 하는 이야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넌센스로 입다의 이야기를 하면서도 사실 입다는 희로애락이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러니까 동양적인 정서로 우리가 한이라고 하죠. 한. 가슴속에 한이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십일 장이 쭉 끝까지 보면은 오늘 십일 장을 혹시 집에서 나중에 꼭 묵상을 해보시면 삼십사 절부터 등장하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입다와 그의 딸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입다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 서원, 그냥 일반적인 기도가 있고 서원하는 기도를 구분을 해서 반드시 기도를, 물론 두, 그냥 일반적인 기도도 중요하고 서원 기도도 중요하지만 이 서원 기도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를 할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는 합니다. 서원 기도. 어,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입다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십일 장에는 한 명의 구원자 사사가 등장을 하죠. 입다. 근데 이 사람을 소개하는 말이 일 절부터 한번 쭉 보실래요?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입다를 소개하는 말이 굉장히 아이러니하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자, 굉장히 흥미로운 소개가 있습니다. 큰 용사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큰 용사라고 익숙한 사람이 한 명 등장을 하죠. 누구냐면 어, 기드온이라는 사람이 큰 용사로 이미 한번 어, 성경 말씀에 등장을 하는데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기드온 같은 경우는 나중에 처음부터 큰 용사라고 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하나님의 사자로 말미암아서 큰 용사로 부름을 받은 사람이지요. 근데 입다는 조금 이야기가 달라요. 왜 다르냐면 시작 등장부터 이 사람은 큰 용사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등장부터 큰 용사예요. 어, 그리고 이제 큰 용사하고 또 비견한 예가 또 뭐냐면 이제 이 입다라는 사람은 큰 용사이지만 어, 비슷하게 기드온과 비슷하게 정실 부인으로부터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후첩으로서 태어난 사람도 아니고 기생으로부터 태어난 사람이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길, 이제 이 입다라는 사람은 가족들과 처음에는 성장을 하다가 나중에 쫓겨나는 일이 발생을 해요. 큰 용사라고 하니까 나중에 이 사람이 더 크게 성장을 하고 사회적인 지위를 갖추었을 때에 다른 형제들로 말미암아 이제 미움을 받고 시기와 질투를 당하게 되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형제들이 너 가. 너는 우리에게 있으면 안 돼. 너는 기생에게서부터 태어난 아들인데 어떻게 우리하고 같이 어, 나란히 어깨를 견줄 수 있겠어 하면서 그를 내쫓아 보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입다가 이 그의 성품을 알 수 있는 표현이 삼 절 말씀에 등장을 해요. 아, 입다는 이런 사람이구나 하면서 우리를 그를 이해하게 되는데요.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싸우지 않아요. 너 나가라고 하니까 뭐 큰 용사라고 하니까 힘도 있고 어깨도 있고 주변에 따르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쫓겨 뭐 나가라고 하면은 기분 나빠가지고 당신들 왜 그러냐 하면서 시비를 걸고 싸울 수가 있는데 이 입다는 굳이 다툴 이유가 없어요. 의롭지 않은 일에 싸우는 것을 원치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냥 형제들의 말을 그냥 존중하고 자기가 몸을 피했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피한 사람들에게는 약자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해요. 힘이 없으니까 나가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약자라고 하니까 세상 이치는 뭐냐면 약자에게는 사람이 따르지 않아요. 근데 이상하게도 이, 이 그냥 나갔던 약자라고 여겨질 수 있었던 사람에게 삼 절 말씀 끝자락에는 뭐냐면 잡류라고 표현을 하긴 하지만 사람들이 그에게 모여와요. 모여. 왜? 그 사람이 여전히 큰 용사고 성경의 많은 주석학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입다는 아마 상처를 보듬을 수 있는 사람이었겠거니 자기도 약한 사람이니까 사람들이 오니까 그 사람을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었겠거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성경에서 그를 지지하고 있는 표현이 또 뭐냐면 이 사람이 입다가 피해서 간 땅이 어떤 땅이라고 나오냐면 성경 삼 절 중간에 보면 돕 땅이라고 나와요. 여기 동그라미 표시를 해두세요. 삼 절 중간에 그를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돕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이에요. 이 땅 지명을 돕이라고 했던 이유가 좀 공교롭게 일치하는 건데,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서 이 세상 온 만물을 보시고 하셨던 말이 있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해가지고 이 원어로 토부라는 말이 있어요. 토부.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 토부가 뭐냐면 심히 좋았더라라는 말이거든요. 여기도 돕 땅이라는 말이 그 토부예요. 토부. 그러니까 입다가 피한 땅이 어떤 땅이었냐면 심히 좋은 땅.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입다를 지지하는 거예요. 형제들을 피해서 도망했지만 그가 멈췄던 땅이 좋은 땅이었고 좋은 땅에 이 입다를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자 상처를 품고자 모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이 입다, 그가 했던 판단이 옳았고 그를 지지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력이 커지고 커지니까 더 인정을 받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입다의 모습은 우리가 좀 많이 좀 보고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나는 능력도 있고 뜻도 있고 좋은 일, 선한 일로 했는데 상처를 받아서 넘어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처럼 넘어졌다고 해서 화를 낼 이유도 없고 분노에 차 있을 이유도 없습니다. 내가 힘을 길러서 누구를 혼내줘야지 그런 마음을 가질 이유도 없습니다. 다만 입다가 했던 것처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내 힘을 길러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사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일으켜 세워주실 때가 있습니다. 분노할 필요도 없어요. 그저 기다리면서 인내하면서 하나님 기도하면서 내 주변에 있어 나와 같은 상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손을 잡아주고 안아주고 품어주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사람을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위로하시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도 반드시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일을 감당할 때 우리 한신교회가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서로 마음의 아픔이 있었던 것들 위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한신교회를 더 크게 쓰실 줄 믿습니다. 근데 이 말을 한다고 해서 지금 안 쓰고 있다라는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 지금도 우리 교회를 쓰고 계십니다. 그러나 더 크게, 우리 한신교회 더 크게 쓰실 줄 믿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이 새벽 예배를 깨우신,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이 아마 그 일의 시작을 하나님께서 먼저 쓰실 줄 믿어요. 그럼 여러분 우리 뭐 해야 되겠어요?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나를 수련하고 단련해서 하나님 저 준비됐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가슴을 딱 펼치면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입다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점점 세력이 커지는데 이제 십일 장 말씀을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제 입다가 소속되어 있는 그 길르앗 족속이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 암몬 족, 암몬 족속이라는 사람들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셔요. 이 전쟁이 굉장히 재미나게 전개가 됩니다. 자, 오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라고 해요. 자, 길르앗의 지도자들이 이제 암몬과 싸우는 전쟁 상황에 처해지게 되는데 자기들에게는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암몬 족속은 전쟁을 하러 왔어요. 전쟁을 하러 온 사람들은 이게 어떻게 준비를 하고 올까요? 그냥 맨몸으로 올까요? 아니에요. 전쟁을 시비를 걸러 온 사람들은 준비를 단단히 하고 와요. 근데 전쟁을 당하는 사람들은 준비를 미리, 뭐 미리부터 해두긴 하겠지만 치러 온 사람들에 비해서 준비가 좀 덜 돼 있는 게 상황이 그런 상황입니다. 암몬이 싸우려고 왔어요. 그래서 미스바라는 곳에 진을 치고 있는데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 길르앗 족속들은 사실 싸울 마음이 없었어요. 쳐들어온다니까 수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일단 수비진을 갖추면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어요. 그러면서 고민을 합니다. 누가 나가지? 누가 싸울까? 이러면 어쩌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지? 하면서 오 절 말씀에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거예요. 이 지도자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근데 이 장면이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에요. 발 동동 구르고 있는 장면이. 일 장 일 절에 우리 펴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사사기 일 장 일 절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가 죽은, 다, 죽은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족속과 싸워야 되는데 고민을 합니다. 이 지도자들이 고민을 해요. 근데 이 열두 지파가 모여있는 일 장 일 절 상황에서는 어떤 상황이 펼쳐지냐면 자기들이 모여가지고 안 되겠으니까 뭘 먼저 합니까? 제일 먼저. 먼저 하는 게 있어요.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께 여쭙되 누가 우리 가운데서 싸우면 나가, 싸우러 가서 나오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일이 일 장 일 절에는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뭐라고 말하냐면 유다가 가서 싸워라. 유다가 강력한 지파였기 때문에 가서 싸워라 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아무리 지도자가 없는 시기였지만 사사기 일 장에서는 싸울 자가 없을 때 그 지도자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누가 먼저 나가면 좋겠습니까? 라고 먼저 기도하면서 물어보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오 절 말씀에서는 지도자들이 모여서 뭘 하냐면 발만 동동 구르고 있고 하나님께 나가는 일이 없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당연히 응답을 해주시겠지만 이 길르앗 족속들이 모여가지고 하는 일이 뭐냐면 발 동동 구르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가지고 누구를 찾아가냐면 입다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 하나님과 상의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하나님과 논의하지 않은 상황에서 육 절 말씀을 우리가 읽어야 돼요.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왜? 입다는 이미 큰 용사였기 때문에, 그리고 주변에 입다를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입다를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기도했어요, 안 했어요? 기도하지 않고 찾아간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찾아간 거예요. 입다 입장에서 속상하죠. 평소에 좀 대화도 하고 잘 있었어 안부라도 물어보면 다행이겠지만, 아니 쫓아낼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나를 찾아와. 억울할 법도 하죠. 화가 날 법도 하죠. 그런데 이 넋, 이, 이 넋이 나가 있는 지도자들을 향해서 입다가 중요하게 한 게 있어요. 우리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공부하셔야 되는데, 자, 이 지도자들이 입다를 찾아올 때 하나님께 물어봤다고 그랬어요? 안 물어봤다고 그랬어요? 물어보지 않고 그냥 찾아왔어요. 이 지도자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잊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입다가 우리가 읽었던 구 절 말씀에 중요한 것을 이 지도자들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반드시 여기 표시를 해두셔야 돼요. 구 절 말씀 같이 읽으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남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자, 어디에 표시를 해둬야 될까요? 입다가 지도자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상기시켜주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너희들이 나를 찾아왔을 때 나는 기도를 하는 거죠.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입다 입에서 먼저 장, 그 지도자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그냥 왔어요. 그냥 온 거예요. 입다를 찾아온 거예요. 인간적인 욕심 때문에 찾아왔어요. 근데 입다는 뭘 이야기하냐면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입다는 잊지 않고 있었어요. 그 가슴속에 뭐가 있었냐면 내 마음속에서 나를 여전히 지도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분이 누구시다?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슴속에 새기고 있었던 거예요. 지도자들은 아무도 기억을 못하고 있던 그 사실을 입다는 깨달아 알려주시는 거죠. 이 길르앗의 지도자들은 이 전쟁에 임하면서 아무런 믿음이 없었습니다. 자기들끼리 우왕좌왕하다가 야, 이거 우리가 못 싸우겠는데 어떡하지? 자, 입다를 부르자. 입다 가면은 거기 가면은 톱에 있는 입다를 부르면은 이길 수 있을 거야. 현실적인 이해타산만 가지고 앞으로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서 입다는 뭐가 있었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생각이 있었어요. 어려움 속에서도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가장 먼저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생각을 했었던 거죠.
당신들이 잘 불러서 이게 이기는 싸움이 아니다. 당신들에게 공이 있는 것도 아니다. 모든 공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면서 그들의 조건을 받아들이면서 길르앗 지도자들에게 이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는 전쟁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밝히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지도자들이 그 말을 듣고 나서 순간 깨달은 거예요. 머리 한 대 맞은 거예요. 아, 맞다. 우리에게는 여호와 하나님이 있었지. 그래서 이 상황 속에서 이 길르앗 장로들도 깨닫고 이 십 절 말씀, 이 장, 이 길르앗의 지도자들이 입다에게 고백을 합니다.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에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자, 거기도 밑줄을 좀 그어야 되겠죠. 여호와는 우리 사이에 증인이시다. 이제 이 그 길르앗의 이제 지도자들도 깨달아 알고 정신을 차린 거예요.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입다 당신을 모시러 왔지만 당신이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요. 근데 여기서 그냥 끝나지 않고 입다는 다시 한번 삼세 번이라고 하잖아요. 세 번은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해서 마지막 한 번 더 이제 십일 절 말씀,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마지막 말씀인데 이 십일 절 말씀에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입다의 모습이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자, 거기서 미스바에서 자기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자, 자기의 말을 여호와 앞에 아랬다. 이게 뭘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뭘 같아요? 기도했다라는 이야기예요. 기도했다라는 이야기예요. 사람들 모두 모여놓고 이제 전쟁을 하러 가기 앞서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주님, 여기 사람들 보이시죠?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모두 모여서 함께 모여서 기도합니다 라고 하면서 전장에 가기 앞서서 기도하는 거죠. 마지막 확실하게 하는 거예요. 자, 입다 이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놓치지 않고 있었던 입다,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죠. 입다의 성품, 입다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가 좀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입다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서원했던 그 기도 가운데 아픔을 갖고 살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지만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는 굉장히 잘 기억을 해야 합니다. 과연 나는 세상 가운데 상처를 입었지만 그 상처를 이기고 다른 사람들, 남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인가? 그래서 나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다시 한번 찬양을 할 수 있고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자, 여러분들 어떠셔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그럴 수 있으시겠어요?
끝까지 이 믿음을 지켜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입다처럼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마음속에서 그래서 하나님을 잊고 있었던 그 세대 사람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걸 알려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한결같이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그 믿음을 갖고 내가 상처가 있지만 그 자리에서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그래서 기어코 내가 너를 네가 다시 일어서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쓰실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시대, 이 시대의 사사 입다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입다의 삶을 통해서 이 시대의 위기를 이겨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를 가져오는 하나님의 위대한 지도자로 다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 그때에, 아무도 하나님을 떠올리지 못하고 자기의 이해 타산만 봤던 그 어둠의 세대에 입다를 세우셔서 하나님을 기억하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대적을 이기게 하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두운 세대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이 믿음 변치 않고 신실하게 살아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많은 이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별처럼 빛나는 우리 한신교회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